오타쿠가 그런 거니까 난 오타쿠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스스로는 부정하는 거. 난 오타쿠 아니야. 나는 오덕도 아니고 십덕도 아니고 어? 티셔츠 오타쿠 같다고? 이게 왜 오타쿠 같지? 이거 해골, 이게 원래 약간 약간 스트리트 패션에 해골 많이 입지 않나? 아니 원래 스트리트 좋아하는 사람들이 해골 입고 힙하잖아. 이거 그냥 해골인데? 이게 왜 <laughs> 오타쿠라니! 오타쿠 맞는데요? 어쩌라고요? 나 오타쿠 맞는데 뭐, 뭐 어쩌라고요? 오타쿠인데. 오타쿠 맞아요. 네. <laughs> 맞아서 뭐 할 말이 없다. 오타쿠임. 안녕하세요. 오타쿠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아 근데 진짜 찐 오타쿠는, 아, 나, 나는 찐 오타쿠는 아니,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누구는 찐 오타쿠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. 근데 진짜 오타쿠다 아니다를 정의할 수 있는 건 자기가 좋아하는 거에 얼마나 진심이냐 그거 같아. 단순히 아 이 사람은 취미가 애니 보는 거고 애니를 좋아하니까 이게 아니고 진짜 그거에 진심인 사람이 있어. 근데 약간 나 같은 사람들인데 어떤 거냐면 나처럼 막 이런 센즈 굿즈가 있잖아? 그러면은 굿즈를 왜 사? 물어봤을 때 어 예뻐서 마음에 들어서 이게 아니라 우리 같은 사람들은 뭔지 알아? 파니까. 이게 뭔 말인지 와닿아요? 이거 팔고 있으니까 산다고. 이런 사람들이 있어. 나 같은 사람들. 이거 뭔지 알아요? 이거 방탄소년단 캐릭터인데 이런 거 왜 사는지 알아? 내가 이거 휴지 하나조차도 왜 포켓몬 사는지 알아? 이거 파니까. 얘가 귀엽고 예뻐서? 아니, 파니까. 파는데 왜 굳이 다른 거 사? 나는 내 좋아하는 거에 진심이거든. 여러 분야에서 빠삭하진 않은데 내 좋아하는 거에서는 그거에 몰두해서 삼 일 동안 밤샌 적도 있어. 삼 일이 뭐야? 거의 오 일 동안 밤샜어. 왜? 에반게리온 해석하는 거 찾아보다가 나 그것 때문에 삼 일 동안 밤새면서 성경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었어. 왜? 에반게리온 이해하려고. 나 교회나 성당 가본 적도 없어요. 나 그렇게 재밌는 책 처음 읽어봤어. 근데 내가 조금이라도 마음에 안 들잖아? 아예 접근 안 해, 나는. 근데 내가 진짜 좀이라도 마음에 들잖아? 그냥 완전 그냥 내 거. 이거는 인간관계에서도 똑같아. 나 좋아하는 사람한테 진짜 내 거 다 주고 마음에 안 들면 그냥 아니. 가만히 보면 그런 사람들이 십덕이 많더라. 그래요? 그런 게 오타쿠로 보여요? 우리 같은 사람은 스스로를 오타쿠로 정의를 안 해. 왜냐면 우리는 그냥 좋아하는 거에 진심일 뿐이지 이게 오타쿠는 아니다. 좋아하는 걸 좋아하는데 이게 왜 오타쿠냐 그렇게 말하거든. 나는 오타쿠 아닌데 사람들이 오타쿠를 정의할 때 나 같은 사람 오타쿠라고 해. 나는 스스로 생각할 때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보편적인 사람들의 생각이 오타쿠가 그런 거니까 난 오타쿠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스스로는 부정하는 거. 난 오타쿠 아니야. 나는 오덕도 아니고 십덕도 아니고 어?
근데 일단 우리나라 사람들의 대부분이 오타쿠가 아니야. 그 사람들 생각은 아, 애니 좋아하고 막 일본어도 잘하고 그럼 오타쿠인가 보다 그러는데 그거는 아니다. 아이마스는 십덕 아니라고요? 어, 그 아이마스 그거 약간 러브라이브 그런 거 아닌가? 아이마스가 러브라이브인가? 막 이러면 존나 발작하던데 아이마스 좋아하는 사람들. 에반게리온가 무슨 로봇이에요.
아이마스나 러브라이브나 노래 부르고 띵까띵까 하는 건 똑같지.
달라! 애초에 다르다고! 똑같이 취급하지 말아줄래? 어? 그렇게 따지면은 빅뱅이랑 비티에스랑 똑같냐? 똑같이 B로 시작하고 남자 그룹에 노래하고 띵까띵까 하는데 그 똑같냐? 비티에스랑 빅뱅이랑? 어휴, 속이 탄다, 속이 타. 난 깨어나 까만 밤과 함께 다 들어왔다면 누구 차례? 한치 앞도 볼 수 없는 막장 게릴라 경배하라 목청이 터지게. 찌질한 분위기를 쫓아내 광기를 감추지 못하게 해. 놈들의 품이.